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에, 저희들이 배두나 씨가 이제 뭐 아쉽게도 미국에서 영화 촬영 때문에 같이 못했는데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아, 너무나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좋은 배우들 그리고 꼬맹이들까지 정말 훌륭한 연기를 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도 뭐 자기의 어떤 음, 역할들을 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음, 멋진 작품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이 귀한 어, 토요일 오후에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오전에 백만 돌파라는 어떤 기사를 봤는데, 예, 그 백만은 저희들 다른 영화의 천만, 이천만보다 더 값진 어, 걸음이 아닌가. 여러분들이 한국 영화의 풍성함과 다양함을 이렇게 채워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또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힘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고, 아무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영화로 어, 기억이 되는 그런 브로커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역 맡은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제 무대 인사 거의 막바지 어, 지금 하고 있는데 한 권 한 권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보이는 또 저희와 거의 함께 팀 단위로 움직여주시는 팬분들이 고정적으로 계신데 그분들께도 참 감사하고 또 간간히 또 새로 뵙는 분들 있으면 그것도 또 너무 반갑고 좋고 그냥 어, 저, 저한테 있어서는 또 첫 영화이기도 해서 첫 무대 인사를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매일 이렇게 무대 인사할 때마다 좋은 표정으로 밝은 표정으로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오늘 이제 토요일에 저녁 시간이잖아요. 꼭 맛있는 거 드시고 식사하시면서 저희 영화 얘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저희 이렇게 좀 프로모션이 끝나갈수록 어, 드디어 브로커를 어, 준비부터 촬영부터 이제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는 시간까지 끝나고 나면 어, 정말 이제 브로커를 보내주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저희 백만 관객 달성에 너무 큰 도움을 주신 저희, 네, 지은 씨가 말하셨듯이 팀원분들, 네, N차 관람 해주시고 싶, 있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좀 전에 어, 편지를 주신 분 편지에 거북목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다고 강호, 강호 선배님이랑 같이 필라테스 다니라고 하셨는데 좀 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네, 극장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찾아뵐 수 있도록 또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네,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말 저녁에 저희 영화 브로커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에스엔에스에 따뜻한 감상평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